안녕하세요. 아, 이번에 그 기후변화의 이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하게 될 광주과학기술원의 윤진호입니다. 어, 이번 이 강의에서는 기후가 뭐고 기후변화라는 게 어떤 건지를 이제 이해를 하게 될 거고요. 어, 지구 기, 기후 시스템을 이루는 그런 현상들을 물리적으로 좀 이해하는 그런 걸 바탕으로 기후변화에 대한 이해를 어, 해보려고 합니다. 남극에 가면 얼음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. 그 얼음을 파내서 과거의 기후, 과거의 씨오투 농도가 어땠을까, 과거의 온도가 어땠을까, 이런 것들을 분석하는 작업을 합니다. 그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씨오투 농도를 계속 복원을 했더니 어, 사십만 년 동안 지금 사백 피피엠이라는 건 어, 전혀 있, 있지도 않았던, 지구가 이렇게 경험하지 못했던 굉장히 높은 농도의 이산화탄소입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어, 지구 기후에 영향을 미쳐왔고 왜 영향, 이런 변화들이 생기는지를 이제 공부하게 될 거고요. 연변화, 그러니까 시-, 그 계절 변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, 오, 오히려 그 낮밤의 변화보다도 더 큰 변화를 하는데, 지구는 이렇게, 지구 기후는 항상 이런 어떤 사이클 속에 있습니다. 여름이 오고 겨울이 오고 낮이 있고 밤이 있고 그렇습니다. 왜 기후변화가 생기는지, 특히, 어, 지구 평균 기온이라고 아까 그 그림을 보여드렸는데 그 그리-, 그 피-, 지구 평균 기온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왜 어떤 이유로 이렇게 올라왔는지 들을 공부를 하게 될 거고요. 저희가 이번, 이번 그 강의 동안 할 건 그런 직접적인 대책보다는 왜 일어났고 도대체 원인이 뭐고 정확히 원인을 뭐야 알아야 대책도 만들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, 어, 이해를 하려고 합니다.
투르카나는 지금 수년간 계속된 가뭄으로 일 년에 열흘도 채 비가 오지 않는 사막화가 진행 중입니다.
조선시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우리나라는 이백오십여 년에 달하는 가장 긴 강우 기록을 지니고 있습니다.
이런 바이킹의 시대는 이들이 영국을 공격하면서 그 서막이 열렸습니다.
가축이 먹을 풀이 사라졌다.